네, 안녕하세요. 저희 우수학습 동아리 씨어터홀릭 대표를 맡고 있는 <laughs> 곽수정입니다. 네, 또 우리 회원이신?
안녕하세요. 박태식입니다.
네, 저희 동아리는 그 연극을 하는 동아리예요. 그래서 의정부에 이렇게 일반 시민들이 모여서 하는 연극 동아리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일반 시민들로 구성이 돼서 어, 연극을 통해서 어, 자기의 삶을 성찰하고 또 연극을 통해서 사회적인 그런 가치나 의미를 이렇게 찾아서 공연을 하는 그런 동아리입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해왔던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주로 공연 활동 위주로 했잖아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낭독 공연은 이제 우리 오빠라는 그런 이제 작품인데요. 우리 오빠 어떤 작품인지 혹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우리 오빠는 육이오 때 전쟁 시대에 할머니가 고향이 그리워서 치매 들어서 참 애타게 고향을 찾는 그런 것에 대해서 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했던 활동은요, 이제 대본을 읽어보고 이제 무대에서 말하는 화술에 대해서 저희 김순희 선생님 모시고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워밍업 활동이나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작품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런 춤 연습을 좀 했는데요. 춤 연습 하실 때 어떠세요? <laughs>
참 이 나이에 그런 춤을 배운다는 게 참 너무너무 뭐라 그래, 행복하다 해야 될까? <laughs> 너무 좋고 기분도 좋아요.
네, 어렵진 않으세요?
좀 가끔 깜빡깜빡 많이 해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 동아리에서 이렇게 연극 동아리니까 연극이 대사만 하는 게 아니라 춤도 춰야 되고 <laughs> 대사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움직임도 해야 돼서 일단 신체적인 걸 많이 활용한다는 게 좋은 점이 있고, 또 저희 이 연극을 통해서 이렇게 같이 모이는 회원분들 간에 서로 이렇게 돈독한 관계랄까 그런 거, 그리고 그런 게 또 좋을수록 좋은 연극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 항상 연극이 모일 때마다 가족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이웃과 같이 연극을 하면 한 가족이 된다는 그런 데서 너무 연극이 좋아요.
저희 그러면 저희 혹시 화술 선생님 모시고 말씀 좀 들어봐도 될까요? 네, 선생님, 김순희 선생님 <laughs> 잠깐만 여기로 와주세요. <laughs> 씨어터홀릭 동아리에 대해서 좀 자랑 좀 해주시고 또 저희 화술 공부 가르쳐 주시면서 느끼는 점에 대해서 좀 몇 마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제가 씨어터홀릭하고 인연을 맺은 게 한 사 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 계신 분들이 아직도 꾸준히 나와주셔서 저로서는 여기 오면 꼭 친정 온 것 같고, 그리고 다 뭐 언니분들, 뭐 오빠분들이 더 많으시니까 저로서는 굉장히 마음 편하고, 그리고 하나를 가르쳐드리면 두 서너 가지를 깨우치시는 굉장히 그 머리들이 똑똑하신 분들이십니다. <laughs> 저도 여기 와서 많이 배우고 또 친정 같고 재밌고 이웃 같고, 이제 또 곽수정 대표님께서 굉장히 일을 잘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뭐 연극, 뭐 시낭송, 뭐 낭독 공연 이런 것들이 많이
알았어요. 엄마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죠? 이게 문제가 생겼고 고치냐.
나 이거 뜯어 매, 말겨서 이렇게 떨어뜨리.
앞으로 있을 텐데 지금 인원 갖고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만 더 많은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주시면 무궁무진한 발전이 이 의정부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연극은 아무나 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와서 배워보니까 연극은 시간 있는 사람이 아무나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연극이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 우리 할머니 푸드 얼씬도 안 하게 될 겁니다. 준비됐나요?
그러니까 우리 의정부에서 많은 사람들이 좀 와서 같이 연극 활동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해왔던 활동은 주로 연극 인문학에 대한 탐색, 그리고 제작 실습을 통해서 연극을 만들고 공연하는 활동, 그리고 이제 그런 결과물로서 낭독 공연이라든지 일반 공연들을 이제 해오고 있는데요. 이제 이 모든 활동을 합쳐서 얘기를 한다면 이제 커뮤니티 연극이라고 할 수가 있고, 커뮤니티 연극을 통해서 저희 의정부 지역의 정체성을 좀 밝히는, 의정부는 이런 도시다라는 것을 연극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어, 밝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싶고요. 저희 구성원 회원분들이랑 같이 그런 소재를 탐색하고 또 워크샵을 통해서 발전시키고 실제로 정말 좋은 공연을 여러 군데 다니면서 하고, 많은 사람들이 연극을 굉장히 편하고 생활 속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예술 매체로 어, 대중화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씨어터홀릭이 그런 음, 세계로 들어가는 어떤 마중물이 되는 그런 단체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위주로 이제 앞으로 활동을 전개하려고 합니다.
어, 씨어터홀릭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제가 수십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해오면서 과거에 제가 꿈이 연극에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아, 나이를 더 먹기 전에 한번 젊었을 때 했던 꿈을 한번 펼쳐봐야겠다 싶은 생각에서 이 씨어터홀릭이라는 데를 알게 돼서 들어오게 됐고, 어, 하게 되니까 이게 많이 성취감도 있고 어, 해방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활동을 계속해서 꾸준히 해나가고 싶습니다. 사실 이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이 자기 직업이 있어요. 뭐 회사원도 있고 자영업자도 있고 가정주부도 있고 어, 그러신 분이 많은데 자기 활동에 시간을 쪼개가면서 하기가 사실은 매우 힘듭니다. 이게 낮에 모이기 힘들고 대본 외우기도 힘들고 둘째 시간 약속도 힘들고 전체가 모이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근데 꾸준히 각자 서로 자기의 시간을 할애하면서 하게 되다 보니까 서로 이제 공동체감의 연대감도 느끼게 되고 그런 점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올해로 쉰아홉인데 내일 모레면 예순인데요. 어, 내 집에서 그냥 가정 살림만 하던 사람이었어요. 네, 평소에 학교 다닐 때 제가 잠깐 연극에 진짜 잠깐 물을 담갔다가 이제 애들 다 키우고 딸도 시집 보내고 나니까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우리가 그냥 공부 잘하면 너 의사 되라 판사 되라 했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뭔가 재량을 부모님들이 그때는 알려주는 게 없었어요. 우리가 우리가 찾을 수도 없었고 부모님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했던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살다 어느 날 시장을 지나가다가 여기 단원을 구한다는 그런 소리를 듣고 찾아갔어요. 그렇게 해서 시작해서 연극을 한 지금 한 여섯, 일곱 편 했나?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아무것도 없는 돌이었다면 지금 하나하나 깎여가는 돌이 아닌 원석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 그 과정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나중에 들어갔기 때문에 연습 기간이 되게 짧았어요. 제가 과연 무-, 이 무대에서 내가 공연을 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선배 선생님들이 괜찮아, 올라가면 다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 무대를 섰는데 그 음악 소리에 맞춰서 춤도 추고 뭘 해야 되는데 음악 소리가 진짜 하나도 안 들리는 거예요. 그동안 했던 걸 그냥 무의식적에 그냥 몸이 따라하는 거지 지금 내가 이 음악에 맞춰서 뭘 하고 있는지 진짜 멘붕 상태였어요. 맨 처음에 진짜 겁없이 도전했고 두 번째, 세 번째 할수록 전 더 쉬워질 줄 알았는데 두 번째 무대에 올랐을 때, 세 번째 무대에 올랐을 때보다 점점 더 마음이 무겁고 더 어려워지는 거. 아, 이 대사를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이 행동을 이렇게 하는 게 맞나? 그러니까 잘수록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많이 이 고비가 지나면 내가 어느 땐가는 편안해지겠지만 아직까지는 무대 쓸 때마다 아직 좀 어렵고 힘든 그런 것 같아요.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거. 아, 내가, 내가 이래, 이런 것도 할 수 있네. 어, 내가 하나도 접근하지 못한 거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네. 그러니까 자꾸 나를, 새로운 나를 찾아가는 거. 네, 그런 것 때문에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처음에는 노인복지관에 나갔었어요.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선생님을 만나게 생겼지. 그래갖고 거기서 연극을 했거든. 어렸을 때 그 연극을 해봤거든, 동네에서. 그래갖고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그때 하게 된 거예요. 삶의 활력, 활력소. 집에만 있으면 고루하잖아. 그러니까 나오게 되고, 나오면 사람들 만나는 게 좋고 하니까 이렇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아저씨가 마을 사람 일.
집안의 철천지 원수입니다. 좋아!
화이팅!